안녕하세요. 오늘은 형사사건에서 검사가 항소한 경우 피고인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항소이유서에 대한 답변서 작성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검사 항소란 무엇일까요? 검사가 항소를 제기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1심 판결이 검사의 구형에 비해 현저히 낮은 처벌이 내려졌거나 무죄가 선고된 경우입니다. 무죄 판결을 받았다면 검사는 항소를 제기하여 1심 판결을 뒤집으려 할 수 있습니다. 항소심에서 피고인이 무죄를 주장할 때 검사는 항소이유서를 제출하여 법원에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검사가 항소이유서를 제출했다면 피고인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검사의 항소가 접수되면 피고인은 항소심에서 검사의 주장을 반박하는 대응을 준비해야 합니다. 항소이유서에 대한 답변서를 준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답변서를 통해 피고인은 1심에서 판결이 잘못 내려졌다는 검사의 주장을 반박하고 무죄 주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항소이유서 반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사실관계 정리하기. 항소이유서에서 검사는 1심에서 다뤄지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증거나 사실을 언급할 수 있습니다. 이때 피고인은 1심 판결에서 이미 다뤄졌던 중요한 사실들을 다시 강조하고 검사의 주장에 대한 반박을 준비해야 합니다. 예시입니다. 예를 들어 피고인이 폭행 사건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경우 검사는 피해자가 피해를 입었고 피고인이 가해자라는 주장을 다시 내세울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피고인은 자신의 행동이 정당방위였음을 입증할 증거, 예를 들어 CCTV 영상이나 목격자 진술을 제공하여 그 주장을 반박해야 합니다. 둘째, 법리적 반박입니다. 피고인은 항소이유서에서 검사가 잘못 적용한 법률이나 판례에 대한 법리적 반박을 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형법 제21조 정당방위에 대한 오해가 있었다면 이를 명확히 밝히고 피고인의 정당방위 주장을 법적 근거로 뒷받침해야 합니다. 마지막은 새로운 증거 제시하는 것입니다. 만약 항소심에서 새로운 증거를 제출할 수 있는 경우 이를 항소이유서 답변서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새로운 증거가 있을 경우 이를 명확하게 제시하여 검사의 주장에 반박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증거 확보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항소심 절차입니다. 먼저 변론기일 출석해야 합니다. 항소심에서는 변론기일을 통해 양측의 주장을 듣고 판사의 검토가 이루어집니다. 이때 피고인은 반드시 출석해야 하며 조건이 된다면 국선 변호사와 함께 출석할 수 있습니다. 변론 기일에 참석하지 않으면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참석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필요 증거를 추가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항소심에서는 1심에서 제출되지 않았던 증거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피고인은 항소이유서에 대한 답변서와 함께 새로운 증거를 제출하여 자신의 입장을 뒷받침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검사가 항소를 제기한 경우 피고인은 항소이유서에 대한 답변서 작성과 법적 근거를 명확히 제시해야 합니다. 항소심에서 피고인은 무죄 주장과 함께 사실관계와 법리적 반박을 통해 자신에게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만약 항소에 대한 대응이 어려운 경우 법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검사 측의 항소에 대한 답변서 작성이나 법률 서류 작성이 필요하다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법무사 사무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